자, 여러분, 세븐나이츠 투에 바라는 것 약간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일단 맨 처음에는 결투장 밸런스, 이거는 진짜로 심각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제가 세븐나이츠 투가 엄청 노잼이다, 재미없다 라고 느끼는 것 중에 가장 큰 이유입니다. 저같이 느끼는 분들 되게 많을 거예요. 결투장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좀 손을 봐야 되는 측면이 있다고 보는데, 전체 리메이크나 이런 게 좀 힘들다면 공속펫, 점프 레이스의 강력함, 이거를 손봐야 돼요. 점프 레이스의 일반적인 하향이 아니라 리메이크, 지금 점프 레이스의 이십 미터 사거리 돌진을 하면서 끌어옴, 그리고 그것과 더불어서 연계해서 나가는 반각, 광역 이호재, 궁극기 넘어짐, 이게 게임을 노잼으로 만듭니다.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다른 모든 공덱이 점프 레이스 때문에 죽었어요. 다른 덱들을 짤 수도 없습니다. 엄두도 나지 않아요. 점프레이스 중열, 점프레이스 전열, 그냥 이거 두 개만 살아남고요. 다른 덱들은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지기 때문에 아예 다양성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덱을 짜는 재미 이런 거를 느낄 수가 없죠. 이것과 더불어서 점플펫 관련도 있죠. 위에 거는 전설펫 등급에서 엄청 심각하게 대두되는 문제고, 점플펫도 역시 영향이 있는 문제입니다. 두 번째는 약간 점플펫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끼리 또는 전설에서 점플펫 공격하는 사람들한테도 통용되는 문제일 텐데, 새로운 시간 감소 삼십 퍼센트 이게 너무 좋아요. 점플 루디펫, 점플 에반펫 이것들이 조합이 되면 씨씨기가 거의 안 걸립니다. 걸렸다가 순식간에 이겨내요. 기절 걸렸다가 바로 풀어지고, 즉사 걸렸다가 바로 풀어지고, 이것 때문에 점플 크리스는 잉여가 됐습니다. 다른 씨씨기 다 마찬가지죠, 여러분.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덱을 죽여버려요. 현재 세븐나이츠 투의 결투장 메커니즘은 씨씨기를 통해서 이득을 봐야 되는 측면이 있거든요. 광역 씨씨기도 있을 거고 단일 씨씨기도 있을 거고. 근데 그러는 것들이 점플펫, 해감덱 앞에서는 노답입니다. 무언가를 할 수가 없어요. 이런 걸 잡으려면 점플세인, 점플 에반 이런 것들로 좁혀야 된다는 결론이 나거든요. 단일 공격 애들로. 그런데 문제가 있죠. 이런 덱에서 밍이랑 점플 루디 도발이랑 이런 것들은 그대로 들어가요. 나는 씨씨기를 못 거는데 점플 루디 펫, 점플 에반 펫은 씨씨기를 걸 수가 있어. 효율이 너무 좋습니다. 효율적으로 상대가 안 됩니다. 이거 두 개가 중위권에서는 점플 에이스가 결정을 노잼화시키고 상위권에서는 해감덱 점플 에이스가 결정을 노잼화시킵니다. 다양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을 아예 잘라버리죠. 그래서 결투장 노잼화를 심각하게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각종 결투장 관련 버그는 더 이상 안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다양한 덱 만들 수 있게 해주세요. 두 번째, 편의성 개선. 보드에서 영웅 자동 선택 좀 안 되게 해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겁나 개불편해요. 이거는 진짜 삼십만 투력 넘어가면 대충 해도 깨거든요. 근데 그거 아니고 이십만 대 초중반, 이십오만 대 이런 분들은 진짜 리얼로다가 개빡칠 겁니다. 보드를 할 때마다 덱 편성을 다시 해야 돼요. 진짜 리얼로다가 이거 진짜 아직도 안 되는 거 실화냐? 그리고 다중소탕 이거 언제 적용되죠? 이거 아직도 <laughs> 적용이 안 되고 있는 거 이것도 실화입니까? 보고 있습니까? 네마블님들. 무한의 탑 이것도 도중에 만약에 못 깬다 그러면 나갔다가 다시 와야 돼요. 이것도 실화냐? 불편합니다. 길드 컨텐츠 미참여자 확인 쉽게 해주는 거, 길드 관리 편의성 이거 증대 좀 시켜주라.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프리셋 팔월 중에 나오는 거 맞죠? 우리가 원하는 그 프리셋. 자동 분배 버프 이거 끝나기 일정 시간 전에 미리 재구매 좀 할 수 있게끔 해주면 안 되냐? 이거 새벽에 분배 버프 끝나면은 튕깁니다. 그냥 나가리 돼요. 한 번 정도 누적만 할 수 있게끔 하면은 될 것 같은데. 일정 시간 안쪽 어, 이십팔 일이니까 한 열 시간 남았다, 하루 남았다 이러면은 그때 활성화되는 거. 길드 버프도 마찬가지 느낌. 친구 우정 포인트 이거 아직도 개선 안 되고 있는 거 실화입니까? 기획자 진짜 나오세요. 이거는 이런 식의 친구 우정 포인트 있는 게임을 처음 해봅니다. 세상에. 보통 다른 게임들은 내가 우정 포인트를 보내면 그 점수가 나한테 누적이 되거든? 근데 이거는 점수를 받아야 돼. 이런 친구 우정 포인트가 어딨어? 최소한 이런 식으로 되면 내가 보내는 거하고 다른 사람이 보내는 거하고 뭐 이렇게 중첩이라도 되게 한다던가 이렇게 되는데, 이거는 다른 사람이 나한테 보내야 돼요. 다른 게임조차도 안 해본 거 티내는 겁니다. 냉정하게. 기획자분 나오세요. 그 다음에 타겟팅, 집결 버그 이런 것들. 아이고 좀 그렇습니다. 편의성 대충 만든 거예요. 대충. 이것도 제가 자잘한 것들은 컷했습니다. 시청자분들이 이것도 바꾸게 해주세요, 말을 해주세요 이랬는데 자잘한 것들을 컷한 게 이 정도예요. 아, 겁나 많네. 이것 좀 신경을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시즌투하고 무한의 탑 보통이랑 이런 거 컨텐츠 난이도 있잖아요. 별도의 컨텐츠, 어려운 컨텐츠가 있는 건 좋은데 일반적으로 시나리오하고 무한의 탑 관련은 좀 선 넘는 부분이 있어요. 극악미 이번에 무한의 탑 보통 십일 층부터 십오 층까지 진짜 선 넘습니다. 이거 초심 찾지 마세요. 별도로 지난번처럼 실현의 미궁 치명 이런 식으로 어려운 컨텐츠를 하나 내. 그냥 어려운 컨텐츠를 내고 싶으면 이거 곡소리 납니다. 이거를 어렵게 하면 특히 시나리오 관련은 되게 심각한 게 사람들이 진짜로 우는 소리 하면서 게임 안 할 수도 있어. 때려친다 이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아 물론 시나리오 같은 경우에는 친구 펫 이걸로 가능한 부분은 있죠. 근데 그게 있다고 하더라도 극악리는 진짜 이갈리는 게 맞아요. 진짜 집중력 싸움이거든요. 계정 투력, 보상 확장 이거 될 타이밍인 거 알고 계시죠? 다섯 번째, 이거는 정말 중요한데 mastery 백 렙 이상 백오십 렙까지 요구하는 루비가 너무 과한 측면이 있습니다. 아 물론 저는 백오십 렙까지 찍었어요. 여러분, 내가 못 찍어서 이거를 완화해달라는 게 아니야. 오해하면 안 됩니다. 저는 이거를 다 찍었는데 이거 관련해서도 루비 좀, 좀 변경 좀 해주면 안 되냐? 좀 절반 수치나 이걸로라도.
지금 현재 구만 루비 이상 들어가거든요. 물론 뭐 레벨업을 하면 된다지만 레벨업이 쉬운 것도 아니고 왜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은 거야. 완화해야 되는 측면이 있다고 강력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기존에 찍은 유저들은 일정 부분 그냥 환급을 해주시면 되는 부분이 있어요. 다른 분들도 길드전하고 길드 레이드 관련 mastery인데 좀 찍어야지 좀 활성화가 될 거 아니야, 여러분들. 이거를 뭐 공짜로 해달라는 거 아니잖아요. 지금 거의 막 구만 오천 루비 이상 가는 거를 좀 완화 좀 해달라고. 그게 안 되면 시나리오 패키지 초기화라도 좀 해주던가. 이거 시나리오 패키지 이런 거 다 구매했던 사람들은 손가락 빨고 있어야 돼요. mastery 뚫려고 생루비를 구매할 수는 없잖아. 세나 원에서는 이렇게 새롭게 mastery가 되면 시나리오 패키지 초기화 또는 기존 거 루비의 일정 부분 환급 이런 것도 된다고 하는데 세나 투는 왜 없습니까? 세나 원에서 이상한 것만 가져오지 마시고 이런 부분도 유저 친화적인 부분도 좀 가져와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이거 개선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루비도 루비인데 성능이 조금 선 넘기는 하죠. 저도 다 찍긴 했습니다만 좀 개선 좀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 유저들이 조금 더 긍정적으로 게임을 생각하지 않을까, 이렇게 해준다면. 그 다음에 칠 번은 저는 솔직히 이거는 힘들 거라고 생각은 하는데 이런 거를 주장하시는 분들이 좀 많네요. 특히 최근에 제이의 나라가 게임 종료에도 방치 모드 돌릴 수 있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거를 추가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의견들을 시청자분들이 많이 내고 있습니다. 이거는 핸드폰 유저분들이 심각하게 바랄 거예요. 핸드폰을 계속 돌릴 수가 없으니까. 개인적으로 힘들 거라고 생각하기는 합니다. 개발하는 측면에 있어서. 그리고 돈도 안 되기 때문에 가능성은 많아 보이지는 않다는 거 알고 있는데 이런 말씀을 하는 유저분들이 꽤 많았습니다. 풀리셋하고 방치형 필드, 핸드폰 꺼도 돌릴 수 있도록 하면 그냥 이것만으로도 나는 이 게임 그냥 계속 하겠다, 다른 거 안 해줘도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었어요. 여덟 번째, 생명력 장비 지금 쓸모가 일도 없는 거, 이거 언제 고칠 겁니까? 전설 샤이가 나왔을 때 전설 샤이 생명력 장비하고 궁합이 좋도록 설계되었다, 이런 망언을 한 바가 있죠. 응, 생명력 장비가 너무 극악으로 효율이 안 좋아가지고 샤이한테 생명력 장비를 달아줘도 죽는 거 똑같아. 생명력은 진짜로 의미가 거의 없는 그런 옵션이에요. 생명력 장비를 쓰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이거 언제 고칠 거예요? 이거 리모델링 안 합니까? 이거 좀 고쳐주세요. <laughs> 의미가 아예 없어. 빛생명 놀고 있잖아요. 길드 레이드, 아니 이거 핵심 포인트 생각을 하고 길드 레이드 관련 제약비 내는 거 좋다 이거야. 근데 지금은 너무 노잼 아니냐? 이거 이렇게 돼가지고 앞으로 나올 다른 전설 이런 거 팔리겠습니까? 솔직히 지금 지크나 이런 것들도 잘 안 팔릴 것 같은데 좀 재미있게 좀 바꿔주면 안 됩니까? 라는 의견이 있네요. 저도 개인적으로 지금 길드 레이드는 사인하고 시나리오 그냥 하는 거하고 똑같아가지고 이걸 해야 되나 라는 생각이에요. 이거 좀 개편되고 조금 다른 재미를 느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길드 레이드잖아요. 길드 레이드인데 왜 솔플 사 인 던전, 솔플 신화 보스 이런 거하고 똑같습니까? 길드 단위로 무언가를 하는, 으쌰으쌰 하는 이런 맛이 나게끔 조금 바꿔주시면 안 될까 하는 조심스러운 생각이 있네요. 일단 여러분들 아홉 가지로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개발진분들이 이거를 좀 보셔가지고 이 중에 몇 가지라도 최소한 결투장, 편의성 개선 이런 것들, 몇 가지가 아니구나, 좀 수용할 것들을 수용해가지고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여기에 포함되지 않은 것들은 다른 분들 밑에 댓글로 남겨주시길 부탁드릴게요. 일단 현재는 여기까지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소통하세나 진행을 하고 이십구 일 대규모 패치가 될 건데 앞으로 운영 방안이랑 이런 거에 조금 녹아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만한 게 몇 가지 보여요. 롱런을 할 거면.